우리 아이 첫 유치, 언제부터 관리해야 할까요? 치아는 나중에 바꾸면 된다는 건 오해입니다. 어린이의 유치는 건강한 영구치 배열을 위한 중요한 길잡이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. 보통 생후 육 개월부터 유치가 나오기 시작하면 물수건이나 실리콘 칫솔로 간단한 구강 청결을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이때 부모의 입속 세균이 아이에게 전염될 수 있어 수저나 컵을 같이 쓰는 건 피해야 합니다. 충치가 생겼다고 유치라 괜찮다고 생각하면 위험합니다. 유치 충치는 영구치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고 조기 발치는 치열 불균형이나 교정의 원인이 됩니다. 특히 여섯 살 무렵 새로 나는 첫 영구치, 제일 대 구치는 평생 써야 하므로 실란트나 불소 도포 같은 정기적인 예방 처치가 필요하고 부모의 칫솔질 지도도 꼭 필요합니다. 또 하루 세 번 식사보다 자주 먹는 간식이 충치를 부릅니다. 간식 후엔 꼭 물로 입을 헹구는 습관을 들여야 하죠. 정기 검진은 만 이, 삼 세부터 육 개월 간격이 기본입니다. 당신의 치아 건강 궁금하신가요? 좋아요, 댓글로 남겨주세요.